교육공무직원의 발령 중에 퇴직 발령입니다. 우리 교육공무직원이 그만두게 되면 그 퇴직 발령을 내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 인사발령, 인사발령 기한에서 퇴직 발령으로 들어갑니다. 아까 채용은 인사발령 기한 하지 않는다고 했고 퇴직은 꼭 발령을 내줘야 된다라는 겁니다. 먼저 행추가 하셔가지고 원, 퇴직 개요 제목 입력하시고 기한 일자 입력하시고 저장 누릅니다. 저장 누르면 그냥 제목만 만들어진 거예요. 제목만 만들어진 거고 해당 건 해당 행 더블 클릭하시면 이제 이렇게 상세 화면으로 들어옵니다. 퇴직하는 근로자 선택하셔가지고 퇴직 이 발령사항 정확하게 입력을 하시고 저장을 하시면 됩니다. 이때 우리가 교육공무직원의 퇴직일은 이렇게 정해져 있습니다. 계약 만료는 만료일의 다음 날, 정년은 그 정년이 도달한 날의 다음 날, 사망은 사망일 당일입니다. 퇴직을 명시한 사직원은 사직원을 사직원에 적은 날이에요. 그런데 사직원에 이 근로자가 자기가 이제 사표 쓰고 그만둘 건데 오늘까지 근무하고 저 내일부터 안 올 거예요. 그러면서 사표를 쓰고 가셨어요. 그러면 이분의 퇴직일은 언제예요, 여러분? 어, 사직서에 언제로 써야 돼요? 사직서에 쓰는 날짜. 저 오늘까지 근무하고 내일부터 안 나올 거예요. 그리고 오늘 퇴근하면서 사표 제출하고 가셨어요. 그러면 이 퇴직하는 근로자의 사직서에 적는 날짜는 언제여야 돼요? 내일이죠. 다음 날. 근데 어, 근로자들이 모를 수 있습니다. 저 오늘까지 일하고 이제 내일부터 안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면서 사표 쓰면서 오늘 날짜로 쓰고 가는 경우 있습니다. 그러면 내일 날짜로 적으셔야 된다고 안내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우리가 급여 계산하기도 어렵지 않아요. 어, 복잡해지지 않고 애매해지지 않습니다. 만약에 이월 이십팔일까지 근로하고 삼월 일일부터 이제 그만둘 거예요 이러고 했는데 그분이 이월 이십팔일까지 근무하고 그만두면서 사직서에다가 이월 이십팔일로 써버리면 우리에게 퇴직일은 명시된 그날이 퇴직일이기 때문에 급여가 일할 계산 돼버립니다. 그래서 다음 날로 쓰게끔 안내를 해주시면 좋습니다. 교육공무직원들 특히나 조리실무사님들 모르는 경우 있으니까 꼭 <clears throat> 안내해 주셔가지고 정확한 퇴직일이 작성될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퇴직 발령, 퇴직 처리하시고 나서 저장하시고 나서 목록으로 돌아가서 선택하시고 승인 요청 선택하시고 시행 눌러주시면 되는데, 이렇게 해서 발령 처리를 하고 나면 우리 인사기록에 근무사항에 재직 상태가 퇴직으로 자동으로 바뀝니다. 여러분 보고 수정하라고 말씀드리지 않았어요. 네, 이건 나이스의 발령 시행 처리하니까 자동으로 반영된 겁니다. 퇴직일도 자동으로 등록되고 퇴직 사유도 자동으로 입력이 됩니다. 여러분한테 수정해서 저장하라고 입력하지 않았고 발령만 내라고 했더니 자동으로 근무사항에 변경되었다라는 걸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바뀝니다. 경력에 보시면 저희가 아까 계약 근무사항에서도 종료일자 입력하지 말라고 했고, 계약사항에 등록하면서도 종료일자 입력하지 말라고 했고, 경력사항에 채용 등록하면서도 예, 어, 종료일자 입력하라고 안 했습니다. 그런데 시행 누르고 나서 경력 탭에 들어와 보니까 종료일이 찍혔어요. 우리 학교에서 그만둔 언제까지 근무한 걸로 종료일이 찍히고 심지어 한 줄 더 생겨서 퇴직 임용 구분이 퇴직으로 찍혔어요. 그 다음 날로. 퇴직일 찍은 날로 퇴직 행위 하나 생겼어요. 여러분한테 이거 등록하라고 안 했고 나이스에서 자동으로 반영된 화면 보여드렸습니다. 여러분도 퇴직 발령 내면 된다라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다음 휴직 발령입니다. 휴직 발령도 마찬가지로 제목 개요 저장, 제목 작성하시고 저장하시고 나서 더블 클릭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상세 화면으로 나오고 <clears throat> 나서 근로자, 휴직하는 근로자 선택하시고 이 세부 내역 다 입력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입력하고 나서 어, 목록으로 돌아가셔야 돼요, 여러분. 목록으로 돌아가서 다시 이 화면으로 넘어오셔가지고 선택하고 승인 요청 시행하시면 됩니다. 여기 더블 클릭하고 목록으로 돌아가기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우리가 또 당황하기도 하고 처음에 사용하시는 분들 어떻게 빠져나가는 건지 모르시는 경우 있으니까 제가 자꾸 반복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렇구나 라고 생각하시고 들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휴직 발령을 시행을 눌렀더니 근무사항에 또 여러분한테 수정하라고 안 했는데 휴직으로 바뀌었습니다. 휴직 날짜도 바뀌었고 휴직 사유도 여기에서 다 입력이 됐습니다. 그리고 경력에도 바뀌었습니다. 경력에 이렇게 바뀌었어요. 어떻게 바뀌었냐면 중요한 거는 아까 퇴직은 퇴직일이 찍히고 어, 경, 행위 하나 추가돼서 어, 퇴직이 임용 구분이 퇴직으로 하나 찍혔어요. 종료일이 찍히고. 근데 이 휴직 같은 경우는 이 사람이 우리 학교에서 떠난 거는 아니잖아요. 그만두거나 다른 학교로 넘어간 건 아니기 때문에 현재 우리 학교에서 전부 와가지고 계속 있는 사람이라는 표시를 하기 위해서 여기 종료일이 찍히지는 않습니다. 종료일은 찍히지 않고 휴직사항만 한 줄 더 추가되어서 생성이 된 거예요. 내가 등록한 거 아니고 나이스가 시행되면서 반영시켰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휴직입니다. 아, 앞에 휴직 발령을 냈잖아요. 그러면 여기 보시면 휴직 탭이 있습니다. 여기 휴직 탭에 들어가 보면 해당 우리가 시행 누른 것에 대해서 휴직이, 휴직행위 하나, 휴직 이력이 하나 생겼습니다. 심지어 이 휴직 탭에는 등록, 추가, 수정, 삭제 이런 탭도 없어요. 그냥 우리가 어떻게 입력할 수 있는 거 아니고 나이스에서 그 휴직 발령에 대해서 시행 눌렀다니 그냥 휴직 목록에 하나가 이력이 하나 생긴 거라는 거. 그렇기 때문에 꼭 휴직 발령을 내야 된다라는 걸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나서 경력에서 보면 여기 휴직사항이 이렇게 생겼잖아요. 휴직 연장이. 그러면 아까 여기 휴직에서도 휴직 연장이 생겨야 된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음, 그리고 근데 여러분이 지금 제가 왜 이리 발령을 열변을 토하면서 발령을 내라고 말씀드리는지 의아해 하실 수도 있는데, 우리 삼 세대 때는 발령을 내지 않고 그냥 추가해가지고 이력만 등록을 해놓고 그랬어가지고 기존에 하시던 분들이 사 세대 넘어오면서 발령을 내라고 하니까 어, 귀찮아 하시는 경우가 있었어요. 그냥 등록하게 해주지 왜 자꾸 발령을 내라고 하느냐 이런 경우가 있었는데, 그 휴직사항하고 발령사항하고 잘 등록이 되어야 어, 이제 발령을 내서 연계되어서 반영이 되게끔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발령을 내지 않고 수기로 등록을 해버리면 경력이 근무년수 이런 게 반영이 잘 안 됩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휴직 발령을 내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경력 탭에 휴직사항이 있으나 휴직 탭에서 해당 휴직사항이 없는 경우 이거잖아요. 휴직 연장을 했는데 여기에서 육아휴직 여기까지만 있고 삼월 삼십일일까지만 있고 사월 일일부터의 휴직 연장에 대한 내역이 없으면 안 되는 거고, 어, 해당 이런 경우에는 이거를 휴직 발령으로 연장 발령으로 낸 게 아니라 어, 수기로 이거 등록했다라는 의미가 되기 때문에 휴직사항에 없는 내용이 경력에 표시되어 있으면 이건 삭제하고 다시 휴직 발령을 소급해서 내라는 내용입니다. 복직도 마찬가지입니다. 휴직 발령을 내야지 복직도 발령을 낼 수가 있어요. 제목 입력하시고 나서 더블 클릭하셔가지고 상세 내역에 들어오면은 심지어 여기 복직 발령자는 휴직자만 선택할 수 있습니다. 우리 교육공무직원을 다 선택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휴직자만 선택할 수 있기 때문에 그 대상자 복직자 선택하셔가지고 내용 입력하시고 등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목록 들어가서 시 선택하시고 승인 요청 시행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되면 다시 근무사항에서 휴직자가 복-, 재직으로 바뀝니다. 복직으로 바뀌는 거 아니고 재직으로 바뀌는 거고, 경력 탭에서도 다시 사월 일일자로 복직한 걸로 표시가 됩니다.
그리고 휴직 탭에서도 여기 복직일이 찍혀서 어, 이력이 하나 생기게 됩니다. 이런 게 다 발령으로 인해서 연계돼서 등록이 되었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에 보시면 아까하고 같은 화면인데 여기 이 경력에는 이 행이 있어요. 복직이 있어요. 근데 휴직 발령에 여기 복직일이 없는 빈칸이 있어. 그러면 휴직 발령은 냈는데 복직을 수기로 등록했다는 의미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하시면 여기 금, 재직연수가 안 맞을 수 있기 때문에 꼭, 어, 이 행 삭제하시고 다시 휴직 발, 복직 발령 내셔야지 여기에 그 복직일이 찍힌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근로시간 단축입니다. 근로시간 단축, 우리 교육공무직원이 근로시간 단축을 하는 경우가 가족돌봄 휴직인, 가족 돌봄을 위한 근로시간 단축, 육아기 근로시간 단축, 임신기 근로시간 단축입니다. 해당 근로자가 근로시간 단축을 신청을 하면 어, 여기에서 발령을 내줘야 됩니다. 근로자 선택하시고 세부 내역 자세히 입력을 하시고 저장을 하시고 목록으로 돌아가서 시행을 눌러주면 됩니다. 이거 발령은 뭐, 어, 퇴직, 휴복직 다 이제, 어, 해당 칸에 가서 작업을 하면 되는 거니까 어렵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근로시간 단축을 해주고 나면 한 가지 더 여기 경력에서도 근로시간 단축으로 뜹니다. 왜냐하면 해당 근로시간 단축에 대해서 소정근로시간이 바뀌잖아요. 그 기간쯤, 그 잠깐이라도 소정근로시간이 바뀌고 이 바뀐 근로시간에 따라서 그 급여가 비례 계산이 되기 때문에 여기에 가서 어, 근로시간 단축이 이 경력에 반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발령을 내야 되고, 나서 한 가지 더 해줘야 될 게 우리 개인별 근무시간 관리, 시간 등록 화면이 있습니다. 개인별 근무시간 등록 화면에 우리가 시작시간, 종료시간, 여기 주소정 근로 이 바, 이 밑에 있는 팝업창 밑에 있는 주소정 근로시간이랑 다 입력을 했고 시작시간, 종료시간이랑 다 입력을 해놨는데 이 근로자가 주소정 근로시간이 바뀌는 거잖아요. 근로시간 단축을 함으로 인해서. 그렇기 때문에 그 소정 개인별 근무시간 관리에서 주소정 근로시간 변경 신청을 한번 해줘야 됩니다. 팝업 하셔가지고 여기에서 신청 시작일, 변경일, 변경기간, 소정근로시간, 변경 주소정 근로시간 입력하시고 몇 시부터 몇, 근무시간 몇 시부터 몇 시까지인지로 입력하셔가지고 결제 요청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 근로자가 이제 몇 시부터 며칠부터 며칠까지 육아기 근로시간 단축 쓰고 다시 복, 어, 다시 이제 그 기간이 끝나면 육아기 근로시간 단축을 할 수 있는 기간이 끝나면 다시 가서 원래 시간으로 또 반, 바꿔주기는 해야 됩니다.
어, 근로시간 음, 단축 변경 하면은 다시 여기 와서 근로시간을 원시간으로 바꿔주는 작업을 해야 됩니다. 그거 결제 요청하셔가지고 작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육아기 근로시간 단축 시 임금 지급하는 방법은 우리 그 교육공무직원 임금 지급 방법 공, 어, 연수할 때 주로 안내하는 내용인데 우리 시스템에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 일일 한 시간에서 다섯 시간까지 단축을 사용할 수가 있고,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분의 근로시간이 주 십오 시간에서 삼십오 시간까지는 확보가 되어야 된다라는 의미입니다. 이 말은 주 십오 시간 미만으로 떨어지면 안 된다는 거예요. 주 십오 시간 미만으로 떨어지면 음, 초단시간 근로자가 되어버리기 때문에 임금 지급 조건이 확 달라져 버려서 안 되는 거고, 최소한 십오 시간부터 삼십오 시간까지는 주 소정 근로시간을 확보해야 된다라는 걸 말씀을 드립니다. 그 임금은 단축, 단축 후 근로시간에 비례해서 지급하는 수당이 있고 일부 수당은 전액 지급하는 수당이 있습니다. 기본급, 근속수당, 직무 관련 수당, 정액, 정액부식비 비례 계산하고 명절휴가비, 정기상여금, 가족수당, 맞춤형 복지는 전액 지급하고 있습니다. 연차는 그 소정 근로시간만큼, 육아기 근로시간 단축한 기간만큼은, 소정 근로 일수만큼은 연차도 단축한 시간으로 발생을 합니다. 그, 그렇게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연장 근로는 이제 가, 아, 연장 근로를 하시게 되면 가산임금 지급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육아기 근로시간 단축했을 때 단축을 했어요. 일단 여덟 시간에서 여섯 시간으로 단축한 근로자가 오늘은 자기 할 일이 있어서 여덟 시간까지 근로시간을 근-, 더 연장 근로로 하겠다고 하시면 연장 근로 결제 받으시고 근무하실 수 있습니다. 두 시간 더 근무하실 수가 있고, 그 휴게시간 제외하고 두 시간 더 근무하실 수가 있고 임금도 가산해 줘야 됩니다. 임금을 가산해 주는 이유가 뭐겠어요? 이미 이 사람이 근로시간 단축한다고 다른 수당 다 어, 비례해서 받고 있기 때문에 단시간 근로자로 바뀌어버렸습니다. 단시간 근로자가 단시간 근로자가 본인의 소정 근로시간보다 이, 더 많이 연장 근로할 경우에는 어, 그 소정 근로시간을 초과하는 연장 근로를 할 경우에는 가산임금을 지급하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여덟 시간 근로자가 단시간으로 바뀌었다가 다시 여덟 시간 정도 일을 한다고 치면 이건 그냥 추가 근무라고 생각을 하시고 가산임금 지급하면 됩니다. 여덟 시간을 초과해도 당연히 근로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육아기 근로시간 단축 같은 경우는 법적으로 뭔가 허용해 줄 수 있기는 하지만 그 임산부를 보호해야 된다거나 그런 강제 조항이 없기 때문에 여덟 시간 이상 본인이 희망해서 그 연장 근로 한다고 하면 연장 근로 가산금 지급하시면 됩니다. 다 그리고 나서 육아기 근로시간 단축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십이월에는 육아기 근로시간 단, 음, 정상적으로 근무하다가 일월 달에 단축을 한다고 합니다. 그럼 일월 급여 같은 경우에는 사십 시간분의 삼십 시간으로 해서 비례 계산해서 다 주면 됩니다. 기본급, 정액급식비, 정근수당, 그리고 일월 달에 가족수당하고 일월 달에 정기상여금 나가는 거는 정액급식, 아, 정액 지급하시면 됩니다. 이월까지 근무한다고 했을 때 이월까지 육아기 단, 근로시간 단축한다고 했을 때 이월 달도 여기 여기 기본급, 정액급식비, 근속수당은 다 비례 계산하시고 가족수당이랑 이월 달에 명절휴가비 나가는 거는 전액 지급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임신기 근로시간 단축입니다. 임신기는 임신 후 십이 주 이내 또는 삼십육 주 이후에 근로시간 단축을 일일 두 시간까지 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정해져 있는 기간에 하는 거고, 임신기 근로시간 단축해도 임금은 전액 지급합니다. 비례 계산하지 않습니다. 그냥 해당 월 월급 다 계산해서 지급하면 되겠습니다. 대신 연차 유급휴가는 이 기간만큼 소정 근로일수 계산해서 비례 발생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임신기 근로시간 단축할 때 임신 근로자를 보호하는 취, 음, 취지의 제도이기 때문에 연장 근로는 명령하지 않는 것이 원칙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해당 근로자가 원래는 여덟 시간 근로자인데 여섯 시간으로 단축 근로를 신청을 했어요. 그러면 허용을 해주지만 급여는 전액을 다 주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오늘 일이 좀 많아가지고 해당 근로자가 저 두 시간 정도 연장 근로를 하겠습니다 라고 하면 그냥 하는 거지, 그거 한 것에 대해서 급여를 더 줄 필요는 없다는 거죠. 이미 당신은 여섯 시간만 해도 월급은 다 받고 있었으니까 가산해 줄 필요 없다라는 거고, 그리고 나서 이제 여섯 시간으로 단축했는데 여덟 시간 근무하는 걸 더해서 한 열 시까지 오늘은 해야 될 것 같아요. 아홉 시간까지 해야 될 것 같, 아홉 시까지 해야 될 것 같아요 라고 해서 희망해서 원한다고 하더라도 명령하지 않는 게 원칙이라는 거. 만약에 그걸 가산을 해줘 버렸으면은, 어, 허용을 해버려서 내가 알지, 내가 이걸 제재하지 못하는 사이에 우리 실장님이나 교장 선생님이 허용해서 해당 근로자가 근로를 해버렸다면 수당은 주기는 줘야 돼요. 그렇지만 그거는 이제 이 임신기 보호를 하지 않은 것에 대해서 사용자가 뭔가 페널티를 받을 수는 있는 거기 때문에 어, 가능하면 시키지 않는 것으로 하면 될 것 같고, 이 내용들은 우리 교육공무직원의 복무제도 안내에 있는 내용 캡처해서 팝업 올려드린 거예요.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소정근로시간 변경에 대한 발령이거든요. 소정근로시간 변경은 근로자가 그냥 근로하고 있다가 우리 학교에서 단시간 근로자였다가 이제 시-, 근무시간을 바꾸는 계약을 다시 하는 경우예요. 예를 들어서 우리 그런 경우 있죠. 시설미화원이 삼십 시간 근로자였는데 학교, 학교가 커지면서 학급수가 늘어나서 주 사십 시간으로 변경하는 경우 있으십니다. 그런 경우에 그래서 이제 계약서를 다시 써야 됩니다. 소정 근로시간은 근로자의 계약사항 중 아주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계약서를 변경해서 다시 쓰셔야 돼요. 언제부터 언제까지는 몇 시간으로 한다. 그, 그렇지만은 중간에 소정 근로시간에 대해서 변경되는 것만 계약사항을 변경하는 거기 때문에 최초 계약일 이런 게 바뀌는 것은 아니고 중간에 소정 근로시간만 바뀐다라는 거 알고 계시고 계약서를 다시 쓰시고 그 계약서를 다시 쓴 것에 대해서 우리 발령도 다시 내야 됩니다. 그래서 제목 작성하시고 저장하시고 더블 클릭하셔가지고 해당 근로자 선택하셔가지고 발령 구분 소정 근로시간 변경하시고 세부 내역 정확하게 입력하시고 변경하는 주소정 근로시간 사십 시간으로 수정해서 저장하시고 목록 들어가서 시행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그러면 이제 해당 근로자의 주소정 근로시간이 사십 시간으로 바뀐 거, 이거는 원래 삼십 시간이셨을 텐데 삼십 시간 근로자가 바뀌었다면 삼십 시간이셨을 텐데 내가 바꾸기 전에 나이스에서 바로 시행 눌러서 사십 시간으로 바뀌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대신 최초 계약일 이런 건 바뀌지 않습니다. 그러면 이 사십 시간으로 바뀐 시점을 알 수 있는 거는 경력사항에서 여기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경력사항에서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일일부터 소정 근로시간이 바뀌었다라는 걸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되고 나서 한 가지 더 수정해 줘야 됩니다. 기존에 이 계약의 기존 계약에 대해서 주 사십, 삼십 시간 근로에 대해서는 종료가 되고 계약사항이 종료가 되고 사월, 삼월 일일자로 사십 시간으로 계약 주소정 근로시간이 변경이 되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인사기록에 가서 등록, 이거는 여러분들이 등록을 해줘야 돼요. 다른 거 제가 발령내고 나서 여러분 보고 반영시키, 등록하라고 수정하라고 말씀드리지 않았고 계약사항은 여러분들이 등록해줘야 됩니다. 기존 내에서 여기 클릭하고 들어가면 기존 계약사항 열리기는 하지만 거기서 바꿔주는 거 아니고 등록하셔가지고 계약 상세에서 여기 계약, 계약기간 시작 다시 입력해 주시고 소정근로시간 다시 정확하게 입력해 주시고 계약사항 정확하게 입력해 주시고 저장하시면 되는 거고, 이때 반드시 바뀐 계약서 업로드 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 기존 계약서에서는 들어가셔갖고 종료일자만 더 입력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기존 동료, 계약 기간이 이월 이십구일까지로 바뀌고 저장하고 닫으시고 다시 등록 누르셔가지고 새 계약서 바꾸시면 됩니다. 계약사항 바꾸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한 가지 더 해주셔야 될 게 개인별 근무시간 관리 가셔가지고 이제 이분이 실질적으로 몇 시부터 몇 시까지 근무할 것인지에 대한 출근시간, 퇴근시간이 바뀌었기 때문에 여기 가서 다 바꿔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 주소정 근로시간이 바뀐 것에 대해서도 수정 다 해주셔야 됩니다. 여섯 시간 오 일 삼십 분 여섯 시간, 여섯 시간에서 여덟 시간 오 일 사십 분 여덟 시간 여덟 시간으로 바뀌는 거고, 아침 출근 시간도 다 바뀌는 거고 휴게 시간도 별도로 바뀌는 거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변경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근속연수 산정 개요입니다. 근속연수 산정 개요는 일, 삼, 칠, 구월에 우리 교육공무직원이 근속연수가 변, 재산정되는 시점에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근무연수 관리에서 근속연수 산정 개요에서 추가하셔가지고 상세 내역 입력하시면 되고, 근무연수 기준일자는 여기 선택할 수 있는 게 일, 삼, 칠, 구월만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선택하시고 진행 여부 체크하시고 저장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근속연수 대상자 조회입니다. 대상자 조회 가셔가지고 대상자 일괄 생성하시면 대-, 경력 산정하는 대상 이번 달에 일, 삼, 칠, 구월 중에 칠월 달에 재산정해야 되는 대상자 생성이 됩니다. 정상적으로 생성되면 해당 근로자만 진행하시면 되고, 혹시라도 어, 진행이 아니 이번 달에 근속연수 변경 대상자인데 자동 생성이 되지 않았다 그러면 대상자 개별 생성하셔도 되고, 이번 달에 근속연수 인상되는 사람 아닌데 대상자가 떴다 하면 삭제하시면 됩니다. 이건 여러분들이 조정하시면 되고 정확하게 전, 정, 대상자 일대 작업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산정 결과에서 개요 선택하시고 나서 근무연수 자동 계산 누르시면 기존의 변경 전 내용이 변경 후 일 년 더 늘어나고 차기 근속연수 변경일까지 작업이 잘 됩니다. 확인해 보시고 정상적으로 잘 반영되었으면 저장하시면 되고, 변, 어, 뭔가 잘못되었다, 잔여월수나 차기 근속연수 변경일이 잘못 계산되었다 그러면 수정하시고 저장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셔가지고 근속연수 발령 자료 생성해서 선택하시고 승인 요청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산정 결과에서 보시면 또 해당 근로자의 해당 탭들이 활성화되어 있습니다. 비활성화되어 있으면 수정할 수 없는데 활성화되어 있는 건 숫자를 수정할 수 있다는 거니까 이미 승인 요청하셨지만 수정이 필요하다 싶으시면 여기서 수정하시고 저장하시고 꼭 인사기록 반영만 잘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셔가지고 근무사항 반영 누르시면 되고, 이제 여기에서는 근무연수 관리에서 가신, 가면 화면인데요. 근속연수 관리, 인사기록에 있는 근속연수 탭입니다. 거기에서도 해당 건 여기 발령일자 체크하시고 들어가면 상세 내역으로 들어가고, 심지어 여기에서도 정확한 거는 만약에 기존에 작업됐던 것들이 틀렸다 그러면 여기에서도 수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수정하고 저장하시고 근무사항 반영하셔도 됩니다. 근데 애초에 처음에 작업할 때 정확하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여러분들이 정말 난감하게 틀리게 작업했을 때 도로로 수정할 수 있게끔 열려 있는 거고, 음, <clears throat> 캐리스에서는 이거 이제 비활성화 시킬 수 있다라는 전제가 항상 붙어 있는 거기 때문에 애초에 처음에 작업할 때 정확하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서 계약사항에서 계약사항 변경되시고 나면 여기에서 정확하게 휴게 시간이랑 정확하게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전입 오시는 분들 있습니다. 전입 오시는 분들 있으면 전학교에 이 내용들이 다 반영이 되어 있는데 우리 학교랑 다를 수 있습니다. 이거는 전학교랑 계약사항을 변경해서 우리 학교로 전출 오지 않는 이상은 바뀔 일이 없는데, 그렇지만 전학교에서 잘 입력해 놨는지 한번 검토하시고, 주간 근무 시간은 우리 학교는 다른 학교랑 근무 시간이 십 분이라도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 학교는 여덟 시 반 출근인데 다른 학교는 아홉 시에 출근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고등학교 같은 경우. 그렇기 때문에 우리 학교에 맞춰서 전입 오는 근로자들은 다 수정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정기상여금 작업한, 우리 일월 달에 이제 정기상여금을 계산을 해, 작업을 해야 되는데, 정기상여금은 <clears throat> 그 지급일 기준으로 일월 급여 지급일 기준으로 삼 개월 이상 계속 근로하는 근로자에게 지급하도록 되어 있어서 그 삼 개월 이상이 되는 시점이 시월 십팔일이라는 거예요. 시월 십팔일부터는 근로하고 있어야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월 십칠일, 십육일 이때부터 근로하고 있어야 되고, 예를 들어서 십구일, 이십일이 주말이어서 시월 이십일일부터 신규 채용돼서 계약되는 분이 있다면 이분은 일월달 정기상여금을 받지 못한다라는 설명을 하기 위해서예요. 시월 이십일일부터 채용되시는 분은 일월 정기상여금 대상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리고 명절 휴가비도 마찬가지입니다. 명절 휴가비는 어, 명절일 당일을 기준으로 일 개월 이상 계속 근로하고 있는 근로자여야 됩니다. 그래서 일월 삼십일일까지는 계속, 어, 부터는 근무를 하고 있어야 되고, 일월 삼십일일에 채용되신 분, 계약되신 분은 명절 휴가비 대상이 아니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이월 달에 명절 휴가비 작업을 하게 될 텐데요. 명절 휴가비가 공무원도 마찬가지고 교육공무직원도 마찬가지고 교육청에서 급여에서 포함시켜서 작업을 하라거나 급여하고 별도로 작업기간을 주면서 명절 휴가비 작업을 하라고 안내가 옵니다. 근데 만약에 올해 이월, 이천이십오 년 이월 달에 교육 급여에서 이월 급여에 포함해서 작업을 하라고 하면 우리는 급여, 교육공무직원 급여 기준관리에 들어가서 사용기간 정보관리에 들어가서 명절휴가비를 급여의 포함 여부에다가 체크 점 찍으시고 저장하셔야지 이월 급여 기초자료 생성하면 급여가 명절휴가비까지 같이 반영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하시고 명절휴가비 작업 별도로 진행해야 되는 월급여 에이비가 있습니다. 그 에이비 직종인 경우에는 어, 그 개인 예외 수당에 가셔가지고 명절 휴가비 수, 수당을 선택을 하시고 금액 입력하시고 급여 구분을 월급여 비비로 입력을 해주시면 작업이 된다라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면 급여에 반영이 되지 않고 별도로 작업해야 될 때, 이거는 근데 추석 때 이렇게 작업했던 내용이에요. 만약에 이월 달에도 급여하고 별도로 작업을 하라고 하면 이렇게 작업을 하셔야 되고, 급여에 포함해서 작업을 하라고 하면 명절 휴가비는 급여에서 포함하고서 작업을 하라고 하면 개인별 수당 지원 관리에 명절 휴가비가 학교회계로 작업이 되어 있기 때문에 급여 작업을 돌리면 여기에서 어, 별도로 작업할 필요 없이 학교회계로 작업이 될 거예요. 그리고 개인별 수당 지원에서 명절 휴가비 여기에서 학교로 선택이 되어 있으면 이월 급여에서는 바로 생성이 될 겁니다. 별도로 작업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정기상여금 명절휴가비 지급할 때 아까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우리 학교에서 경력이 아무것도 신규 채용되고 아무것도 없는 사람들 경력에 넣어놓지 않으면 명절휴가비랑 정기상여금 지급 기준이 삼 개월인지 계속근로 삼 개월인지 일 개월인지 확인하지 못해서 나이스가 계산을 못한다라고 말씀을 드려서 경력을 시작하는 시점을 기준으로 자-, 등록을 해야 된다고 했고, 이 근로자의 종료일은 절대 입력하지 않고 퇴직하거나 전출 가는 경우에만 발령이나 퇴직 발령을 통해서만 등록이 되는 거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이 이 경력에서의 근무 기간을 확인해서 급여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